카니발 차량인데요. 이렇게 지금 천장에 천장에 요런 지금 나사를 박아놨습니다. 이야, 요거 지금 뭘 하려고 뭘 하려고 하는 걸 보니까 지금 요거를 갖다가 올리려고 하네요. 요거 요거 요거. 자, 요거를
들어야 되는데. 아이씨, 가는 아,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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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아니 아니 아니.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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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조심해요. 이야, 기술자들이네 이거.
자, 현우 나, 현우 나, 현우 나, 현우 나. 조금만 더 앞으로.
이야.
좀 더, 좀 더 앞으로. 더 앞으로. 예. 조금만 더. 앞- 잠시만, 잠 현우야 살짝 들어라. 여기요.
루프박스의 달인들이 모인 곳입니다. 많이들 찾아주세요. 네비프라자 전국 일 등입니다.